안녕하십니까, 국대통운입니다. 오늘도 우리 다른 사장님 도로 연수하는 날입니다. 네, 사장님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. 어, 사장님 참 많은 시간을 좀 기다리셨던 것 같아요.
네.
원래 예정대로 한다면은 한 삼 개월 전?
네.
사 개월 전부터 일을 시작을 하셔야 하는데 차는 나왔는데 본의 아니게 좀 많이 다치셔가지고 좀 병원 치료도 받고 이렇게 뭐 좀 수술도 하시고 했는데, 어떻게 좀 몸은 어느 정도 백 퍼센트 중에 몇 프로 지금 회복이 됐습니까?
네, 네. 네. 한 칠십 퍼센트는 된 것 같아요.
칠십 퍼센트.
네.
예, 삼십 퍼센트 지금 있다는 거는 아무래도 운행하시다 보면은 다리가 다치셨잖아요.
네, 네.
많이 부을 거예요. 예, 그런 부분은 심장보다 좀 높이 올려갖고 좀 휴식을 좀 이렇게 하시고, 어, 사장님도 고정 노선으로 가시는 분이세요.
네.
예, 선탑은 얼마나 하셨습니까?
네, 네. 사 일 했어요.
사 일. 네. 많이 하셨는데요. 네. 안 가보신 거 혹시 있으세요? 사 일 동안.
저는 근데 주로 <laughs> 위주로 갔어가지고 오히려 친구랑 했던 거랑 좀 많이 다른 부분이었어요.
음. 아, 우리 사장님은요, 이 앞전 영상에 말씀드렸던 친구분하고 이제 같이 하십니다.
친구가 갔던 거.
또 같은 노선이고, 그래서 집, 집은 얼마나 거리가 있으세요?
친구랑 십 분 거리예요.
십 분 거리.
네.
그러면 거의 같이 많이 움직이시겠네요.
네, 네, 네.
그래서 이 분, 여 사장님들 같은 경우는 고정 노선이어서 좀 편하게는 하실 것 같은데, 근데 계속 반복적으로 똑같은 일 하면 좀 지루하기도 할 거예요.
네.
그럼 아까 제가 전화상으로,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, 어, 좀 이렇게 외부 일도 이렇게 하시는 것도 또 괜찮으니까, 만약에 이제 좀 쉬시는 날은 하실 수 있으니까.
아, 네, 네.
그러면 지금 사 일 하시면서 어떻게 좀 느끼신 게 좀 있으실까요?
음, 일단은 뭐 운전에 대한 두려움은 워낙에 좀 없는 편이고, 근데 이제 높이가 이제 이게 처음 탑승해 보는 높이다 보니까, 근데 그것도 한 견습하면서 한 이틀 차부터 적응이 되더라고요.
음, 혹시 운전은 해보셨어요?
네. 아니요, 운전 안 해요.
운전은 전혀, 예, 운전은 절대 남의 차를 운전하면 절대 안 되는 거거든요.
네. 네, 네.
그렇게 해보셨고, 그 다음에 사장님은 어차피 운전 경험은 있으시지만, 경험은 있으시지만은 그래도 사장님 차는 이게 큰 차는 처음이잖아요.
네. 네, 네.
일을 이렇게 시작을 좀 하시는데 좀 어떠세요? 좀 느낌이랄까? 뭐 그런 게 좀 뭐 생각했던 거하고 막 다른 점이라든지 뭐 그런 전반적인 게 좀 있을까요?
일단은 뭐 딱히 그런 건 없고요. 일단 워낙에 이제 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너무 오래 걸리다 보니까 제 이제 갑자기 사고가 나갔고, 그래갖고 뭐 빨리 하고 싶은 마음뿐, 그래야 좀 안정적이다 보니까.
음, 음, 음.
네.
절대 또 서두르시면 안 됩니다. 예, 안전운전 꼭 하셔야 하니까.
네, 네, 네.
고정 노선을 하면 국토교통부에서 이제 통계가 나와 있는 자료가 있어요.
네.
예를 들어서 운전을 하면서 스트레스가 뭐 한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가, 어, 랜덤 배차를 받고 다니시는 분보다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가 줄어들고요.
음.
교통사고도 약 한 이십삼 퍼센트가 줄어든다고 하더라고요. 그만큼 그런 부분이 우리 차주님들한테 도움이 되는 거거든요.
네, 네.
그래서 그래도 꼭 안전운전을 꼭 하셔야 하는 거고요.
네.
자, 오늘은 이제 도로 연수 일 일차입니다.
네.
또 내일도 이렇게 해보셔야 할 건데, 오늘도 안전하게 예, 좀 운행하시길 부탁드리고 같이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
저 우리 차주님 운전 경험이 그렇게 아예 없는 거는 아니세요. 그래도 다른 차종으로 좀 운전을 좀 해보셨기 때문에 그래도 감은 좀 있으실 것 같은데, 자, 어떻게 운행을 하고 어떻게 연수를 받는지 자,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사장님 화이팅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자, 하나, 둘, 셋, 화이팅!
화이팅!
네, 가시죠.